루마 AI에서 새로운 기능이 나왔습니다. 바로 Modify Video라는 기능인데요. Modify Video는 내가 영상을 넣으면 그 영상의 액션에 맞게 스타일을 바꿔주는 그런 마법 같은 기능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사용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저는 새로 나온 이 기능이 너무 신기해서 써보려고 결제를 했고 몇 가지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실제로 제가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냈는지를 보여드리고 결제하시기 전에 좀 알아야 할 사항들에 대해서 솔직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Modify Video라는 이 기능은 말 그대로 내가 만든 이런 영상을 이렇게 영화처럼 바꿔주는 기능인데요. 어떤 원하는 스타일을 이게 더 씌워주는 거예요. 액션은 기존의 영상에서 따오고 거기서 변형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스타일을 입힐 수 있는 거죠. 영상을 넣었을 때 다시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video to video 기능입니다. 먼저 루마에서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샘플들을 조금 같이 보여드릴게요. 카메라의 구도 같은 것도 같이 따라서 이렇게 비디오에 적용해 주네요. 차고를 우주선으로 바꾸고 낮을 밤으로 바꾸고 영화처럼 영상을 바꿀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보면 진짜 영화 같아요. 이 영상의 퀄리티나 이런 카메라 앵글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영화처럼 사실적이고 선명합니다. 재밌는 영상이 많이 올라와 있네요. 일부만 변형하는 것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특이한 액션이 들어가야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비디오를 전환을 시켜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네요. 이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일단 유료 결제를 해야 했었는데요. 먼저 요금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무료 플랜에서는 아까 보여드렸던 Modify Video 기능을 사용할 수 없고 유료 플랜을 사용하셔야 되는데 그게 Ray to Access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9.99불, 1년으로 결제를 하면 더 싸지만 1년치를 한꺼번에 내야 되기 때문에 한 달치 9.99불 3200 크레딧을 받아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더 비싼 요금제도 있긴 한데 일단 싼 걸로 결제를 하고 어제 기준으로 한화로 13,800원 정도가 결제가 되었네요.
제가 견본 이미지를 주고 처음에는 이 이미지를 넣고 영상을 생성을 하려고 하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그 참조용 이미지의 구도와 이 영상의 구도가 비슷해야 생성이 되는가 싶어가지고 이미지를 조금 잘라서 만든 다음에 생성을 눌렀고요. 이 바퀴 돌아가는 속도감을 구현해 줄 수 있을 거라고는 사실 생각하진 않았어요. 워낙 빠르게 돌아가는 액션이 AI에서는 구현이 조금 힘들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바퀴가 돌아가는 이 속도감은 구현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원본 이미지에 있었던 그런 디테일한 의상의 부분들이 싹 없어지고 옷이 해녀복처럼 끼는 게 조금 마음에 안 들었고, 이런 페달 밟는 모양이나 약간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아쉬웠고, 또 그 원본 영상에서 있는 그 자전거의 움직임 살짝 좌우로 이렇게 흔들리는 그런 디테일이 구현이 안 됐다는 부분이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다른 이미지를 넣고 다시 한번 해봤는데 이것도 뭐 비슷하게 나오긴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 손 부분이 공중에 떠 있잖아요. 이런 부분은 되게 어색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어딘가에 이렇게 올려서 내가 뭐 릴스를 만든다든지 약간 이렇게 할 수 있는 정도의 퀄리티는 아니라고 사실 느껴졌어요. 원본과 비슷하게 참조용 이미지를 넣고 이미지를 생성을 했는데 좀 잘 안 돼서 좀 많이 아쉬웠고, 구현이 이 정도밖에 만약에 안 된다고 하면은 차라리 어제 클링에서 그 테스트 할 겸 여기서 똑같은 이 이미지를 넣고 영상을 생성해봤는데, 클링에서 굉장히 이 무료 버전이거든요. 무료 버전으로 스탠다드 모드로 정말 20크레딧 제일 싼 모드로 생성을 했는데도 너무 선명하고 이 오리지널의 디테일을 다 킵하면서 구도도 알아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너무 잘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할 거면 원본의 액션 이미지와 어차피 비슷하게 안 나올 거면 그냥 클링에서 만드는 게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이 솔직히 들었습니다. 그래서 원본 이미지를 스타일 레퍼런스를 참조시키지 않고 만든 영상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액션은 비슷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 광고에서 나왔던 것처럼 영화처럼 멋진 장면이 구현이 된다거나 하는 느낌은 솔직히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 영상을 어딘가에 올리고 이 영상을 뭐 상업적으로 쓴다든지 아니면은 홍보용으로 쓴다든지 할 수 있는 정도의 고급 퀄리티는 아니라고 저는 느껴졌습니다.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물방울들이 이렇게 춤추거나 하는 그런 영상들을 제가 참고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네. 원본에서 이렇게 치마가 내려간 부분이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이게 다리로 인식을 해서 이렇게 다리를 두껍게, 이 원본 영상의 주인공이 만약에 저였으면 되게 속상했을 것 같아요.
이 남자분에 비해서 여자분의 하체가 너무 발달하게 <laughs> 나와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원본 영상이 있는데 약간 좀비가 이런 공동묘지를 걸어가는 것처럼 이제 만들어 보려고 시도를 해봤는데 액션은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도 솔직히 꼭 그 오리지널 원본 영상이 없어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정도의 액션이기 때문에 또 특별히 메리트가 있다고 느껴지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액션은 잘 나왔는데 보시면 디테일이 많이 아쉬워요. 이런데 가장자리 부분이 다 뭉개졌고 액션을 어느 정도 따라 하려고 최대한 노력한 부분이 느껴지기 때문에 새로운 시도라는 차원에서는 나쁘지 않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까 보여드렸던 그 원본 영상의 다른 이미지를 스타일 레퍼런스로 해서 넣었는데 저는 이제 배경이 이렇게 뒤로 가면서 진짜 앞으로 걸어 나가는 것을 원했는데 그렇게 되진 않았고 문워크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 무슨 컨베이어 벨트 같은 데 위에서 제자리에서 걸어가고 있는 듯한 느낌이어서 이것도 원하는 느낌으로 영상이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네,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영상을 만들 수 있냐면 modify video 만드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이 이미지 부분을 누르시면은 저희가 영상을 첨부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영상을 우리가 첨부를 할 수가 있고 처음에 좀 긴 영상을 넣으려고 했더니 이게 업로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5초로 잘라서 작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는 참조할 스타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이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바꾸고 싶으면 이렇게, 하지만 이 스타일 참조를 안 넣고 그냥 프롬프트만으로 변형해서 쓰셔도 돼요. 그래서 내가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원하고 어떤 것을 구현하기를 원하는지를 여기다가 써주시면 됩니다. 근데 어떻게 써야 될지 막막하시다면은 챗GPT한테 사진을 주고 이런 느낌으로 SF 느낌으로 변환하려고 하는데 자전거의 이 디테일은 살리면서 이미지를 뽑을 거야. 이렇게 하면은 얘가 이렇게 프롬프트를 짜주거든요. 그래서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미드저니에서도 뽑아도 되고 챗GPT에서 바로 뽑아달라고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미드저니에서 뽑으려고 했다가 비슷한 구도로 안 나와서 챗GPT한테 바로 뽑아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멋있게 이 자전거의 디테일을 살리면서 잘 뽑아줬어요. 그래서 이 이미지를 사용을 했고 처음에는 이렇게 그대로 썼다가 영상의 구도와 이 이미지의 구도가 좀 잘 안 맞아서 영상이 생성이 안 되는가 싶어서 이 윗부분을 좀 자르고 영상의 구도랑 비슷하게 최대한 맞춰서 생성을 했습니다. 영상으로 만들 때에도 영상에 프롬프트가 필요하니까 그것도 GPT한테 써달라고 하면은 이렇게 상세하게 잘 써주고, 잘 써준 이 프롬프트도 프롬프트를 그냥 바로 집어넣지 말고 번역기 같은 데 넣으셔서 읽어보시고 좀 뺄 거는 빼고 너무 불필요하게 길게 써있다 하면 길게 써있는 건 지우고 뭐 이렇게 딱 필요한 것만 남기고 쓰셔도 되고, 상세한 걸 원한다 하시면 이렇게 다 넣으셔도 됩니다. 네, 해서 프롬프트를 직접 써도 되는데 요즘에는 워낙에 챗GPT가 프롬프트를 잘 써주는 편이라서 그냥 챗GPT한테 프롬프트를 써달라고 하는 게 더 나을 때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서 원하는 스타일을 하고 여기 modify로 되어 있거든요. Describe, keyframe, reference, modify 있는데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거는 modify 하고 비디오 선택하고 16대 9로 자동으로 세팅이 됐고, 여기 보시면 한 개를 만들지 두 개를 만들지, 그리고 초는 5초를 만들지 10초를 만들지, 영상의 화질은 720, 1080 이렇게 두 개 선택할 수 있고, 이게 Ray 2가 있고 Ray 2 Flash가 있는데 제가 사용한 요금제에서는 Ray 2만 가능하고 이 1080이나 10초는 또 크레딧이 많이 소모가 될 것 같아서 720으로 일단 생성을 해봤습니다. 한 개짜리 해서 이렇게 해서 생성을 하면 되는데 저는 지금 크레딧을 다 썼다고 더 이상 생성이 되지 않네요. 네, 어제 13,800원 결제했는데 딱 7개 만들었는데 크레딧 14,000원을 다 썼습니다. 딱 7개 만들었는데 크레딧 소모가 굉장하죠. 네. 그래서 지금 제가 그래도 한 10개 정도 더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크레딧이 금방 소진될 줄을 모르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결과물을 어딘가에 상업적으로 쓰거나 제 개인 SNS 계정에 릴스로 올리기에도 약 원하는 정도의 퀄리티는 나오지 않았고, 홈페이지에서 샘플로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하고 보여준 영화 같은 그런 영상은 나오지 않는다. 제가 뭐 프롬프트나 영상의 원본이 부족해서 뭐 그렇다고 하면 사실 할 말이 없지만, 제가 뭐 클링만 써본 것도 아니고 루마만 써본 것도 아니고 굉장히 많은 AI 영상 생성을 경험을 해본 사람으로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앞으로 계속 발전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좋은 시도라고 생각은 하지만, 이렇게 홈페이지에 보여주는 영상은 고퀄리티고 실제로 생성이 되는 영상의 퀄리티는 낮으면 솔직히 신뢰하기가 힘들거든요. 저희는 이제 돈을 쓰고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그런 SNS X나 뭐 스레드나 이런 데서 와, 루마 대단합니다, 이런 거 따라해보세요 하고 예시로 올려져 있는 것들은 다 홍보용 샘플 영상들이에요. 개인이 실제로 만들었을 때 그 정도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 이거는 약간 속은 느낌까지 드는데요. 일단은 재미있는 실험을 한번 해봤다. 재미있는 실험 도구로서 내가 새로운 시도를 해봤다 정도로만 생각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 아직은 좀 시기상조이다. 결제를 하신다고 하면 조금 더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앞으로도 뭐 많은 영상 플랫폼들이 현재 경쟁을 하고 있잖아요. 굉장히 종류도 많고 앞으로 더 많이 성장하고 개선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또 재미있는 AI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나도 AI를 한번 제대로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를 확인해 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